안녕하세요, 토네이도입니다. 오늘 제가 제 사촌 동생과 같이 액괴, 제가 만든 액괴 소개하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이거는 제가 만들었지만 반의 반은 하연이 동생이, 사촌 동생이 만든 액괴입니다.
아, 묻어, 진짜.
이거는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.
아, 묻어요.
윤기가 많이 나요. 윤기도 많이 나요.
어디? 봐봐, 봐봐. 와, 윤기 많이 나네.
하고 이거는
아, 진짜 묻어. 나는 왜 이리.
아니, 동영상 처음 찍어요?
네.
어쨌든 이거 엄청 추천드리는데, 이거는 제가 이 액괴 다 소개하는 다 신청 들어오면 액괴 만들 거예요. 신청 들어오면. 네.
근데 언니 유명해?
이거 어쨌든 하나도 안 유명해. 알았지? 그러니까 가자. 네, 하고 이거요. 이거 어제 만든 건데, 이거 마블링 액괴인데 어제 만들어서 그렇게 마블링이 좋지 않지만 펌 안 뗐어요. 귀찮아서. 그 다음은 이건데요. 마블링 쩌는 액괴예요.
마블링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건 헐크 액괴고요. 제 출처. 여기 있는 액괴는 저 다 제 출처.
아, 마블링이 이렇게 늘리는 거야?
아니.
이건 마블링 액괴 아니야.
네, 하고요. 이거는 제 출처인 마블링 물액괴예요. 좀 좋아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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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! 이건데요, 진짜 쩔어요. 마블링. 마블링 대박.
오늘 어디? 아, 마블링.
그리고 이거는 소다 아이스 액괴인데요.
<laughs>
역시 제 출처겠죠?
이거 다 언니 출처야?
네, 이거 다 제 출처고요.
아, 이건 왜?
누구 따라한 건 아니고요. 저 다 제 출처예요. 이거는 100% 제 출처. 이거는 마블링 액괴 만들다가 저절로 액괴가 만들어진 거고요. 그래서 제 출처가 됐죠. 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개해봤는데요. 뭐 별로 없죠? 네, 어쨌든 이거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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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네, 이렇게 액괴들을 한번 하고 와봤는데, 이걸 갖고 와봤는데, 여기 중에서 색깔을 말하시면 제가 신청하시면 제가 이거 꼭 만들게 할 거예요.
이거 물액기 엄청 좋아요. 느낌이.
근데 물 손에 좀 묻어요.
안 묻는데?
저한테는 묻어요.
안 묻죠?
손이 달라요, 각. 내가 지금 묻을 수도 있어요.
네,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. 이거 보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럼 빠이빠이.
빠이빠이. 빠이빠이.